올바르고 철저한 예방접종으로 구제역을 막읍시다. 구제역 백신 접종을 위해서는 준비사항을 준수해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예방약을 따뜻하게 20도에서 25도 사이로 유지하여 주사해야 합니다. 뜨거운 물로 백신을 끓이면 백신 효과가 없어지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방약은 철저하게 냉장 보관해야 하지만 동결되지 않게 보관해야 합니다. 예방주사를 놓을 때는 축종별로 적정 크기의 주사침을 사용합니다. 주사침은 소에는 16, 18게이지, 성돈 자돈에는 18, 19게이지, 양 염소에는 19, 20게이지 크기를 사용합니다. 길이는 성돈 1.5인치, 자돈 1인치가 적정 크기입니다. 예방약과 예방주사가 준비되면 올바른 접종 방법으로 백신을 주사해야 합니다. 주사기가 피부와 직각으로 접종되도록 하여 주사침이 근육 속으로 완전히 들어가게 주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위생을 위해 1침 5두 이내로 접종을 해야 합니다. 1침으로 여러 마리를 접종할 경우 주사침 오염이 심해지고 끝이 뭉툭해져 접종 부위가 손상될 수도 있으며 염증으로 이상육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주사양은 단단히 보정하여 적정 용량을 근육 부위에 천천히 접종해야 하며 소, 돼지, 사슴은 한두당 2ml, 염소는 1ml를 주사하도록 합니다. 축종별 구제역 예방접종 프로그램을 알아보겠습니다. 송아지는 2개월령 1차, 1개월 후 2차 접종을 하고 모든 소는 4개월부터 7개월 간격으로 접종합니다. 돼지고기의 경우 모돈은 분만 약 1개월 이전에 접종하고 웅돈은 4개월에서 7개월 간격으로 접종하며 자돈은 2에서 3개월령 1차만 접종하거나 분양 전 예방접종을 합니다. 후보 모돈으로 예정된 종돈장의 자돈 중 암컷은 2개월령 1차, 1개월 후 2차 접종을 합니다. 흑돼지, 멧돼지의 경우에는 생후 2에서 3개월령 1차, 1차 접종 후에 4에서 7개월 간격으로 접종합니다. 염소의 경우 어린 염소는 2개월령 1차, 1개월 후 2차, 2차 접종으로부터 4에서 7개월 후 보강해야 하며 1세 이상 염소는 1년 간격으로 접종하도록 합니다. 사슴은 어린 사슴일 경우 2개월령 1차, 1개월 후 2차 접종을 하고 모든 사슴은 4에서 7개월 간격으로 접종합니다. 이러한 구제역 예방접종 요령과 프로그램을 준수하여 올바르고 철저한 예방접종으로 구제역 방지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